성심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두 번째, 무시당하는 사랑과 성체성사의 오묘한 이치, 3월 7일. 나 스스로 끌 수 없는 오묘한 사랑의 불길 때문에 성체성사를 세우려던 그때 나의 성심이 받은 고통을 기록하여라. 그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을 먹고 생활할 영혼들을 생각했다. 나에게 자신을 바친 많은 영혼이 나를 냉대하는 것을 보았으며 냉대할 뿐만 아니라 나의 성심에 상처를 내는 사제들의 영혼도 보았다. 이들이 나에게 헌신하기 이전의 습관 때문에 나약한 상태가 되어 신심 생활에 염증을 느끼다 못해 냉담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도 보았다. 그러나 나는 이 감실 속에서 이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고대하고 있다. 나는 그들이 나에게 돌아와 나를 받아들이고 자신들에게 가장 가까운 짝에게 하듯이 나와 이야기하며 나에게 은총을 내려달라고 간청하기를 바라고 있다. 나는 돌아온 그들에게 나에 대한 굳은 신뢰심을 가지고 생활하라고 말하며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죄인들의 마음을 나에게로 끌어오너라. 죄인들을 대신하여 보속하려면 너희 자신을 나에게 바쳐라. 이제부터는 나를 절대로 홀로 버려두지 않겠다고 약속하여라. 위로받고 싶은 나의 성심이 너희가 무엇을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지 잘 살펴보아라. 위에서 말한 사항은 한두 영혼에게 국한해서 이야기한 것이 아니다. 모든 영혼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이다. 그러나 이들은 매일 나를 받아 모시면서 마지못해 한두 마디 형식적인 말만 건넬 뿐 항상 나와 관계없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으며 어쩌다 나와 만날 때에는 맥없이 나를 대한다. 나 이외의 일에 정신이 팔려 마음의 문이 잠겨 있으며 그 정신은 산만하고 그 마음은 심란하다. 나에 대한 걱정도 자기 영성생활에 대한 각오도 없이 그저 자기 육신에 대한 걱정만 한다. 이런 영혼들은 나에게 냉정할 뿐만 아니라 쉽게 싫증을 느끼고 금방 내 앞에서 물러나곤 한다. 나에게 특별히 선택받았으면서도 밤새도록 나를 기다리게 하는 이 무심하고 배은망덕한 영혼들아. 그러고서도 어떻게 매일 나를 받아 모실 수 있단 말이냐.
나는 너희 안에 들어가 쉬면서 너희의 죄과를 가볍게 해주려고 너희를 기다렸다. 또한 너희에게 주려고 새로운 은혜도 마련해 놓았다. 그런데 너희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을 바라지 않고 있구나. 나에게 울며 간청하기는커녕 아예 내 앞에 나타날 생각도 하지 않는구나. 겨우 온다는 것이 마지못해 예식이나 채우려고 나오거나 습관 때문에 나오는 것 같다. 나를 만나고 싶어서 나에 대한 사랑에 북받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나와 친밀하게 결합하겠다는 마음으로 내 앞에 나타나는 것도 아니다. 이런 영혼들은 나의 성심이 바라는 애정을 지닌 영혼이 아니다. 내게서 특별히 선택받은 영혼인 사제들에게 내가 바라고 있는 바를 다시 이야기하겠다. 나는 모든 영혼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권한과 능력을 사제들에게 부여했다. 또한 사제들의 말에 순종하여 영혼들의 양식이 되려고 하늘에서 이 세상으로 내려온다. 그리고 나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어 감실 안에 갇혀 있거나 영성체 때 그들의 처분에 따라 다른 영혼들에게 먹힐 수 있게 하였다. 또한 그들에게 영혼들을 맡겨 지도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으며 나의 진리를 설교하고 모범을 보여 영혼들을 진리와 덕행의 길로 안내하고 인도하는 사명도 맡겼다. 모든 사제가 과연 나의 부름에 합당하게 행동하고 있는가? 혹시 내가 부여해준 사랑의 사명을 망각하고 있는 사제는 없는가? 지금 이 시간에도 사제들이 제대에서 내가 부탁한 영혼들에게 나의 말을 올바르게 전해주고 있는가? 내가 죄인들에게서 받은 모욕을 대신 보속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자기 성무를 거룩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이행할 힘을 달라고 기도하며 지난날보다 더 희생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있는가? 내가 사랑하고 아끼던 사도들 안에서 휴식을 취했던 것처럼 그들도 내가 쉴 수 있도록 자신들 안에 자리를 마련해 놓고 있는가? 아, 나의 성심이 얼마나 아팠기에 이렇게 한탄하며 내 가슴을 쳤던가. 세상 영혼들이 나의 손과 발에 못질하여 상처를 내고 침을 뱉어 내 얼굴을 더럽히더니 이제는 내가 간택한 영혼, 내 정배인 사제들이 나의 성심을 갈기갈기 찢고 있구나.
나는 성체성사를 세울 때 이미 12사도 중 첫째 사도가 거짓말을 하여 충성하지 못할 것과 그 뒤를 이어 여러 세기를 지내며 내게 선택받은 사제들이 나에게 충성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그렇듯 아파했던 것이다. 성체성사는 내 사랑의 발명품이다. 성체는 모든 영혼의 힘과 생명이고 모든 나약하고 병든 영혼을 치료하는 신약이며 현세에서 영원한 세계로 넘어갈 때 필요한 노자다. 성체성사로 죄인들은 평화를 얻고 열의가 없는 영혼들은 희생의 열정을, 순결한 영혼들은 감미로운 천상 음식을 얻게 될 것이며 신심이 깊은 영혼들은 안식과 자기 소원의 만족을, 거룩한 영혼들은 완덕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날개를 얻게 될 것이다. 또한 자신을 봉헌한 영혼들은 성체성사 안에서 자신이 생활할 터전을 잡고 그 안에서 사랑의 생활을 확고히 하게 될 것이다. 이들은 성체성사에서 완전한 사랑의 삶에 대한 표준을 찾고 나와 갈라지지 못하게 결합시키는 사랑의 사슬을 얻게 될 것이다. 겟세마니 3월 12일. 사랑하는 영혼들아, 겟세마니로 올라와 나와 함께 있자꾸나. 너도 나의 근심과 고통에 동참하여라. 공생활 중에 나는 하느님 백성을 가르치고 병든 사람들을 낫게 했으며 소경은 다시 볼 수 있게 하고 앉은뱅이는 다시 걸을 수 있게 해주었다. 심지어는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놓기도 했다. 나의 제자인 사도들과 3년을 함께 지내면서 그들에게 나의 진리를 전수해 주었으며 자기 자신을 낮추고 영혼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 몸소 그들의 발을 씻어주고 나를 그들의 양식으로 내놓았다. 하느님의 아들인 내가 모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나의 피를 세상에 뿌리고 나의 생명을 희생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그때 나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에 따르고 나를 희생하겠다고 기도드렸다. 사랑하는 영혼들아, 너희 본성을 기준으로 삼아 너희 하고 싶은 대로만 하겠다고 고집부리지 마라. 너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 자신을 기준 삼아 하지 말고 하느님의 뜻을 기준 삼아 하느님의 뜻에 겸손되이 복종하여 너희 자신을 희생하는 일이다.
중요한 일을 행동으로 옮기기에 앞서 나처럼 먼저 하느님께 기도를 드린 후 시작하여라. 일 시작 전에 먼저 기도하는 이유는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 기도로 하느님과 상통하여 힘을 얻을 수 있으며 하느님께서 의견을 주시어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다. 나는 고요한 곳을 찾으려고 겟세마니에 갔다. 내가 겟세마니로 간 것은 너희가 하느님을 너희 안에서 찾으려면 세상사로 산란해진 자리를 떠나 하느님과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고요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기 위해서였다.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느님께서 내리시는 은총을 거부하거나 반항해서는 안 되며 자기 본성의 욕구를 제거해야 한다. 자신만을 사랑하는 이기심과 자기 육감에 따른 판단으로 스스로 합리화하여 자신을 내세우면 하느님과 만날 수 없다. 내 성심이 사랑하는 영혼들아, 내가 겟세마니에 올라갈 때 제자들 중 세 사람만 데리고 간 것은 너희가 세 가지 힘을 갖추고 있어야 효율적으로 기도드릴 수 있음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였다. 첫째는 기억력으로 하느님의 완전하심과 은혜를 상기하고 전능하시고 전선하신 하느님께서 영혼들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푸신다는 것을 명심하고 있어야 한다. 둘째는 지력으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느님의 무한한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슬기와 지능이 있어야 한다. 셋째는 의지력으로 자신의 능력, 지식, 감정을 버리고 하느님을 위해 더욱더 정진하여 실행한다는 결의가 있어야 한다. 나의 구원 사업에 동참하는 사도직 활동을 제대로 하려면 겸손해야 하며 남에게 드러내지 않고 고요한 가운데 기도하고 헌신해야 한다. 이때 이 세 가지 힘이 꼭 필요하다. 피조물인 너희가 창조주이신 하느님께 온전하고 겸손하게 복종하려면 기도와 헌신이 반드시 필요하다. 너희에게 기대를 걸고 계시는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그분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여라. 나는 구원 사업을 이룩하라는 하느님의 뜻에 복종하여 나 자신을 하느님께 봉헌했다. 견디기 힘들 정도로 나에게 가해진 형벌과 고통, 온갖 모험과 모욕, 가혹한 매질도 모자라 가시관까지 내 머리에 눌러 씌운 잔인한 인간들, 목이 타들어가는 듯한 갈증과 무거운 십자가, 몸을 지탱하기 힘들어 세 번씩이나 넘어지고 결국에 가서는 그 십자가 위에 손과 발에 못질을 당하다니. 이 참담함과 고통을 형언할 길이 없다. 더구나 눈앞의 고통뿐만 아니라 여러 세기를 거치면서 인간들이 나에게 저지를 죄악과 퍼부어댈 모욕을 이미 내다보고 나의 성심은 갈기갈기 찢어졌다. 이럴 줄 알면서도 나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에 순명하여 십자가를 짊어졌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이 불쌍한 인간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게 하려면 나를 희생하지 않으면 안 될 처지였다. 인간들이 하느님의 권위를 침범하면 하느님의 분노가 그들 위에 떨어진다. 나는 너희에게 떨어질 하느님의 분노를 십자가 위에서 대신 받았다. 하느님의 분노를 가라앉히려고 나의 생명을 바쳐 보증을 섰다. 인간의 무거운 죄와 벌을 대신 보속하느라 피땀을 흘리고 고통 중에 죽임을 당하면서까지 말이다. 죄인들아, 나를 그만 좀 괴롭게 하여라. 이미 피와 땀을 흘려 너희를 구원했고 새 생명까지 주지 않았느냐. 죽는 순간까지 번민하고 아파하면서 너희를 살려놓았는데 어떻게 나의 피땀을 수포로 돌아가게 한단 말이냐. 사랑하는 영혼들아, 오늘은 이만하자. 너희는 겟세마니에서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드리고 있는 내 옆에 항상 머물러 있거라. 미약한 너희 심신의 뿌리를 나의 성혈로 적셔 강하게 만들도록 하여라.